한국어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주로 한국 문화, 특히 한류의 영향으로 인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류는 K-팝, 한국 드라마, 영화 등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이는 한국어 학습에 대한 관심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듀오링고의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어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빠르게 성장하는 언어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인기의 급격한 상승은 한국 대중문화, 특히 K-팝, K-드라마, 한국 영화를 포함하는 한류의 세계적인 영향에 크게 기인합니다. 십이월에 발행된 듀오링고 언어 분야의 연도 보고서는 한국어에 대한 관심 증가에 대한 몇 가지 핵심 사항을 강조합니다. 듀오링고의 언어 보고서에서 강조된 바와 같이 한국어 학습에 대한 최근 동향은 특히 젊은 학습자 사이에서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급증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한국어가 듀오링고 글로벌 언어 순위에서 이탈리아어를 제치고 앱에서 공부할 수 있는 가장 인기 있는 언어 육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한국어 학습에 대한 세계적 관심이 급속도로 높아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증가는 특히 플랫폼에서 모든 아시아 언어의 인기를 높이고 있는 청소년 사이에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음을 반영합니다. 보고서는 한국어의 급증하는 인기가 전 세계적으로 아시아 언어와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광범위한 추세의 일부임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인도에서는 한국어 학습자 수가 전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증가하여 한국 문화와 언어의 영향력과 매력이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특히 젊은이들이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문화에 점점 더 매료되고 있는 더 넓은 글로벌 추세를 나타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언어 학습 플랫폼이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다운로드된 교육 앱인 듀오링고는 수백만 명의 사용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러한 추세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백구십사 개국에 걸쳐 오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한 이 플랫폼의 광범위한 도달 범위를 통해 글로벌 언어 학습 동향에 대한 포괄적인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듀오링고에서 한국어의 인기가 높아지는 것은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한국 문화에 대한 세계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추세는 한국이 세계 무대에서 얻은 문화적 영향력이 더욱 광범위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백구십사 개국에서 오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다운로드된 교육 앱인 듀오링고는 글로벌 언어 학습 동향에 대한 포괄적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한국어 학습자의 증가는 한국 문화에 대한 전 세계의 폭넓은 참여를 반영합니다. 이 보고서는 한국어의 인기 증가를 한류와 직접적으로 연결합니다. 한류는 오랫동안 아시아 전역을 휩쓸었고 최근에는 서구권에서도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대학의 한국어 강좌 동향은 이러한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늘어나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추세는 한류라고 불리는 한국 문화와 미디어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워싱턴 대학교의 아시아 언어 문학과 내에서 한국어 및 동남아시아 프로그램이 크게 성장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변화하는 지역 인구 통계에 대한 대응이자 비유럽 언어 및 문화에 대한 서구의 오랜 접근 방식을 바로잡기 위한 노력입니다. 백여 년 전에 설립된 학과는 이러한 새로운 관심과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발전해 왔습니다. 유더블유의 한국어 교육은 천구백사십 년대에 시작되었지만 최근에는 한국 영화와 퀴어 연구, 한국어와 문화를 전문으로 하는 새로운 교수진이 추가되는 등 프로그램이 더욱 강화되고 확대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의 한국어 프로그램은 다양한 강좌를 제공합니다. 현안을 통한 한국사회 강좌, 대중매체 속 한국어 강좌 등 초급 한국어부터 고급 수준까지 다양한 수준과 관심 분야에 맞춰 종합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강좌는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한 학생들의 높은 수요와 관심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유명 대학의 사례는 미국 고등교육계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며 이는 한국 대중문화와 미디어의 글로벌 영향력을 반영합니다. 한류는 글로벌 디지털화로 인해 큰 혜택을 받았습니다. 트위터 및 틱톡과 같은 플랫폼은 K-팝 및 K-드라마의 확산과 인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여 전 세계 시청자가 한국 문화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국 콘텐츠의 성공에는 전 세계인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보편적인 주제와 원형이 일부 작용합니다. 한국 문화의 글로벌 매력은 싸이의 강남스타일과 같은 노래의 엄청난 인기와 방탄소년단과 같은 K-팝 그룹에 대한 광범위한 찬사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한류는 새로운 한류 사 점 영 시대를 반영하며 음악, 드라마뿐만 아니라 음식, 뷰티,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분야로 진화했습니다. 한국의 캐스트 프로그램은 K컬처와 K비즈니스의 통합을 보여주며 한류 확산을 지원합니다. 이 이니셔티브는 한류 콘텐츠를 한국 중소기업과 연결하여 해외 활동을 홍보함으로써 비즈니스 및 문화 발전에 있어서 한류의 중요한 역할을 보여줍니다. 한류의 매력은 로맨스 코미디부터 강렬한 드라마까지 장르를 넘나들며 정의, 공정, 불평등 등 보편적인 문제를 다루는 다양한 콘텐츠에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주제에 민감한 엠지세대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콘텐츠입니다. 넷플릭스 등 글로벌 플랫폼에서 오징어 게임 같은 드라마와 기생충 같은 영화의 성공은 한국 콘텐츠의 폭넓은 매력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한류가 단지 지나가는 유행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될 문화운동이라고 믿습니다.
그 영향력은 아시아에서 깊고 사람들의 삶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으며 북미와 유럽에서도 점점 그 인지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한류가 글로벌 문화 현상으로 진화하는 것은 적응성, 현대 트렌드와의 혁신적인 융합, 전 세계의 다양한 청중에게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강조합니다. 해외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세종학당의 확장은 의미가 깊습니다. 이천칠 년 설립 이후 이들 연구소의 네트워크는 상당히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세종대왕 지부를 삼백오십 개로 늘릴 계획입니다. 이번 확장은 한국어를 위한 밀집된 공급망 구축, 교육 전문 전문성 강화, 학습 촉진에 중점을 두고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 교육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한국문화 또 사 년간 해외 강사 삼백오십 명을 파견하고 호스트 국가의 직원 오백 명을 육성하는 등 학원 수강생 수를 전년도 십사만 칠천 명에서 이천이십칠 년 오십만 명으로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 프랑스, 베트남, 이집트 등 전 세계 다양한 교육기관의 한국어 강좌가 개설되는 것은 한국 문화, 특히 케이팝의 인기가 높아지는 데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기관에서는 언어 학습을 강화하기 위해 비티에스와 같은 인기 케이팝 그룹과 관련된 콘텐츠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한류의 광범위한 영향력과 한국 문화 및 언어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추세는 대중문화를 활용하여 학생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언어 학습을 더욱 친근하고 역동적으로 만드는 교육 분야의 광범위한 움직임의 일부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한국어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이 한류, 특히 케이팝, 케이드라마, 한국 영화와 같은 한국 대중문화의 영향으로 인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듀오링고 보고서와 현대언어협회의 조사 결과, 그리고 세종학당의 확장은 이러한 추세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 학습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어와 한국 문화의 글로벌 영향력이 점점 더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추세는 문화적 다양성과 글로벌 교류를 촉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한국어가 국제적인 언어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너른 바다처럼 펼쳐진 언어의 물결. 한국어라는 이름으로 빛나는 별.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을 주는 그리운 멜로디 속에 숨겨진 말. 한류의 바람에 실려온 소리. 케이팝의 리듬에 맞춰 춤추는 언어. 전 세계를 잇는 다리 되어 새로운 이해와 문화의 교류를 꿈꾼다.
각 나라의 마음속에 심어진 씨앗, 성장하는 한국어의 꽃이 피어나. 듀오링고의 숫자로만 말할 수 없는 언어의 힘으로 세상을 바꾸는 꿈. 세종학당의 문을 열고 새로운 세계로의 여행을 시작한다. 마음과 마음을 잇는 한국어의 감동적인 여정에 영감을 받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